절대로 내가 하던 일 그만두고 사진 찍겠다 라고 하지마세요. 제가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상업사진 같은 경우에는 뭐 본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부업으로 투잡을 뛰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리스크가 낮으면서 소득도 어느 정도 창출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가 그 부업이 본업의 한 80% 수준의 소득을 끌어올릴 수 있을 때, 그때 본업을 그만두고 사진업으로 아예 전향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, 사진업 자체는 이렇게 비수기와 성수기 나눠져 있는 경우도 많고 자영업이기 때문에 신경 쓸 게 정말 많죠. 쉽지 않다는 겁니다. 사실 사진업을 시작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많은데, 그분들 대부분이 하던 일 그냥 그만두고 나도 사진 주변에서 잘 찍는다고 하니까 사진 한번 찍어볼래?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그런데 이 자영업은 생각보다 신경 쓸 게 정말 많습니다. 제가 뭐 앞으로 강좌로 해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, 그렇게 쉽지 않은 영역을 경험도 없이 취미로만 사진을 찍으면서 주변에서 잘 찍는다라는 그 한마디만 듣고 전업으로 하던 일, 월급 따박따박 나오던 좋은 일 때려치고 바꾸기에는 리스크가 너무나 크다는 거죠. 사진업으로 투자를 했을 때 적어도 1, 2년 이상은 그냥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데, 차라리 그러느니 한 3년 정도 걸리더라도 천천히 내가 내 일 하면서 부업으로 하면서 내가 어떤 사진을 잘 찍는지, 그리고 내가 어떤 사진을 즐기는지, 그리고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해보고 나서 그쪽 일을 이제 부업으로 하다가 수익이 내가 본업을 그만둬도 걱정이 안 될 만큼의 보장이 되는지까지 생각을 하고 나서 본업으로 바꿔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절대로 내가 하던 일 그만두고 사진 찍겠다 라고 하지마세요. 저는 그런 분들한테 보라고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제 말만 듣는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. 물론 내가 하던 일 그만두고 사진업에 뛰어들면은 목숨 걸고 하겠죠. 그 의지 자체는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보다 더 강할 수는 있지만 더 빨리 망할 수도 있어요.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. 인생은 그렇게 짧지가 않고 길기 때문에 이 시장은 누가 짧은 시간에 돈을 많이 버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길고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냐가 중요한 게 이 자영업자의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